안녕하세요, 박정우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또 왼손잡이 우타골퍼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뵙게 됐습니다. 어, 간만에 이렇게 영상 올리는데요. 좋은 내용으로 가지고 왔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어, 왼손잡이 우타골퍼 분들이 아이언에 좀 약한 부분이 있거든요. 아이언에 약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음, 정확도 그리고 또 이런 스윙 궤도나 이런 것들을 만드는 부분은 괜찮지만 또 임팩트를 주고 컨택을 주고 공을 똑박 또박또박 이렇게 보내주는 그런 느낌의 어, 샷이 조금 약하긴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건 펀치샷이에요. 여러분 펀치샷 아세요? 실제로 많은 선수들이 아이언샷을 할 때 들어서 피니시를 요 정도만 잡아주는 예, 펀치샷을 하는데요. 많은 아마추어 분들도 이런 펀치샷 연습을 많이 하세요. 그런데 어, 스윙을 하면서 임팩트 후에 어, 골반의 회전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느낌을 가지는 것보다 스윙의 크기 어, 그리고 힘의 크기 요거, 요 부분에만 좀 더 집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왼손잡이 우타 골퍼분들에 관련된 어, 정확한 펀치샷 느낌을 제가 좀 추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스윙을 할 때는 백스윙을 들고 임팩을 주죠. 이때 골반의 회전이 너무 많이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골반의 회전이 백 퍼센트로 다 넘어가 있는 상황에서 피니쉬는 짧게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스윙을 다 해줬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펀치샷 같은 경우에는 스윙 자체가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밖에 진행되지 않거든요. 칠십, 팔십 퍼센트 진행되는 스윙 안에서 강한 임팩트를 들어가야 돼요. 그러려면 스윙의 칠십, 팔십 퍼센트를 하게 되면 골반의 회전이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이 골반의 회전에 대해서는 잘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부분이 이 골반의 피니시 때 골반의 이 회전과 위치의 모양입니다. 자, 자, 여러분들의 실수하는 모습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펀치를 쳤을 때 이런 식으로 골반이 다 돌아 있는 상태에서 임팩을 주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골반이 다 도는 게 아니라 골반의 회전을 사십오 도만 주는 거예요. 골반의 회전을. 자, 백스윙 들고 골반의 회전만 이런 식으로 골반의 회전을 이런 식으로 사십오 도만 돌아주고 임팩트를 짧게 끊어주면 피니시 할 때 간결하게 임팩트가 나오면서 피니시 모양, 이 펀치샷의 모양이 나오거든요. 우리가 이런 펀치샷은 트러블샷, 또 비가 올 때, 눈이 올 때, 또 뭐 divot에서 여러 가지, 어, 트러블샷에서 많은 쓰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면 좋은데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연습장에 가시면 <clears throat> 임팩트 후에 골반 회전 골반의 회전을 한 팔십 퍼센트 회전만 주면서 컨택을 주세요. 그러면은 굉장히 간결하게 스윙이 되면서 강한 임팩트를 뽑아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어, 왼손잡이 우타 골퍼분들의 펀치샷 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레슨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